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오늘은 딜탱 밸런스를 동시에 잡은 도전자 요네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팔 렙 덱 구성입니다. 이전과 조금 다르죠? 육 도전자에서 퀸 사미라 대신에 오리아나 제이스를 써서 사 도전으로 내리면서 집행자와 시계 태엽을 받아줍니다. 모자란 공속은 시계 태엽으로 충당이 되고 집행을 받으면서 제이스를 써주니까 탱 밸런스까지 잡아줍니다. 제이스가 뜨기 전에는 바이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레오나가 일성인데 유미가 떴다? 그러면 유미를 써주시면 됩니다. 구 레벨에는 레오나를 빼고 잔나와 유미를 추가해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조합 완성입니다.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요네 옆에 제이스를 둬서 반각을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브라움은 상대 뭉쳐있는 쪽에 던져주시고 오리, 카이사, 카밀은 같이 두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왼쪽 오른쪽으로 이동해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아이템입니다. 요네 템에 원래는 뭐 가엔, 루난, 라위를 줬었는데 이런 식으로 가엔, 구인수, 수은을 써봤는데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남은 에이피템은 카이사한테 주시면 되고 방템은 제이스나 브라움한테 주시면 됩니다. 브라움 일성, 제이스 일성일 경우에는 제이스한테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자세한 건 게임 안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곡궁 먹고 에이디 대게 가자. 일단은 그래도 곡궁 중에 뽀삐를 먹은 이유, 약간 요들이라도 할 수 있으니까. 에이디예요. 일단 라위라서. 용병 객을 본다. 일단 나날. 일라오이 붙이면서 트위치랑 쟤네 사야죠. 경호대 빼면서.
내 벼룩이랑
라위 루난하고 우르곳이나 진 둘 중에 하나. 레벨업도 할 수 있다. 기물이 나와줬으면 좋았는데. 갱플 같은. 아, 또 에이피 나오는 거 봐. 얘 하면 혁신가 쪽 되긴 하는데.
제국, 그보다 중요한 건 없다.
아, 스웨인 줄걸. 와, 스웨인 줄걸. 아, 이거 왜 안 죽어?
도화선이 탄다 탄다고.
한 마리는 잡고 줘. 아, 예프. 뺐자. 두 개가 당장 좋기는 한데 어차피 연패 중이고 다크를 한 턴만 씁시다. 요네 쓰실 때 구인수 있으면 사도 쓰는 게 더 좋은 것 같고 구인수 없으면 육도전 써야죠. 오, 트위치 붙었다. 암살자 챙겨주고 싶네.
<laughs> 슬슬 움직여볼.
레벨업 안 해도 굳이 이길 것 같은 데는 좀 많은데. 팔고 이자 볼게요. 지면 지는 거고 지더라도 살살 질 것 같고. 다음 턴에 삼십 원 이자 안 돼서 렙업 해야겠다.
싸울 준비 됐나?
가고 있다.
네 시대는 끝나.
음, 칼 세 개. 너무 극단적 에이디템만 주는데? 그럼 하나 써야겠는데?
어때? 멋지지?
진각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칼이 너무 많아서. 근데 나날이라서 좀 손해보는데? 진각 보기에는.
사고 좀 쳐보실까?
상대 용병인데 연승을 하고 있다? 이거 뭐가 나올까요? 이 번, 삼 번. 모르겠네. 이 번, 삼 번 뭐가 나올까? 인변방? 오케이.
음, 내가 출출한 밤인데.
연패 이후 연승 좋아요. 여기까지 연승할 줄은 몰랐는데 이 스쿼드로. 다음 아이템은 조개, 갑옷, 지팡이. 어. 우르곳을 하게 되면 삼 템 다 줘버리고 칼은 딴 걸로 빼면 되죠. 뭐 쇼진 빼도 되고. 렙업해서 넣을 게 에코밖에 없어서 <laughs> 그냥 렙업 안 할게요. 지면 진단 마인드. 와, 루난 야무지다.
산은 늘 그 자리.
아, 사격의 위치가 나나를 못 받는 위치네. 트위치 좋아요. 트위치 너무 좋아. 트위치 빌드업 야무지다. 요네를 하게 된다면, 만약에 가인까지 나온다면 주검은 삼이라 주면 되죠.
난 살색.
둘 다 떴는데 빈집을 찾아보죠. 빈, 상점 기물이 우르고.
우와, 좋다고.
양각 봅시다. 에코 이성 좋아요. 요네? 요네 페어. 보석 깔까? 까면 뭐 나오지? 아, 못 올렸다. 반나까지 올렸어야 됐는데. 모렐로 만들고 고물상까지 줬어야 되는데. 까비. 이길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이긴 거였는데 이거 너무 늦게 깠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이따 팔렘롤 칠 때 잘 나오는 걸로 갈게요. 화공 걸은 이유는 화공 먹었는데 요네가 이성 찍히면 어떡해. 지금 요네 페어인데. 고물상은 어떻게든 쓸 수 있어. 꾸역꾸역. 박하극해, 진, 우르곳 두 마리, 우르곳, 우르곳, 요네 빈집. 요네로 갑시다. 요네 덱에서 고물상 쓰려면 잔나 써야 되고 사도전만 쓰면서 아빠를 먹어와야 돼. 가엔 만들어, 만들면 좋을 것 같고. 브랩 간다. 지금 덱 유지하면서. 근데 우르곳이 그냥 붙으면 우르곳 한다? 이러면 수은 만들어야겠네요.
요네한테 라이루난 수은 주고 두검칼 이거 사미라 쪽 보고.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트위치 야무지죠. 진 그냥 컷. 이게 나날 받은 중로라 트위치다. 진은 아무것도 못한다. 근데 케이틀린 궁 맞으면 한 방에 죽는다. 구렙 갑시다. 팔 렙에 이거 그냥 요네 자연빵으로 뜸. 님들 이거 요네 자연빵으로 뜸. 전율 하자. 유미. 신트카이 외함 트위치가 더 센데 이성이 더 센데. 나쁜 요네네. 유미 궁 좋아요. 에코 궁 너무 좋고. 요네 일성 왜 씀? 트위치 이성이 더 좋은데. 카이사 이성 두 명이에요? 아, 카이사 안 떠? 괜찮아요. 전 사미라랑 요네 투캐리 보고 있어서. 팔렙롤은 일단 좀만 합시다.
이 멍청이들은 지치지도 않나 봐.
바인 나왔네? 바인 수훈이네? 천천히 할게요. 막
내 목소리를 따라와.
바꾸진 않고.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난 내 할 일을 할 뿐이다.
어? 아, 잘못 올렸네. 트위치가 더 셌겠다. 그쵸, 트위치가 더 셌겠네요.
누가 날 감당하겠어?
어?
이건 내가 처리하지.
아, 아이템 얘한테 줬어야 되는데. 죽검수은. 한 대 더 맞고 구렙 찍고 베이스랑 올릴 생각하자. 아, 나날이지. 사미라 올릴게요.
폭풍이 다가오네요. 어디 두들겨 볼까?
싸움구도 좋아요. 근데 집행 걸리긴 했어. 아니, 요네 안 죽잖아 원래 코그모한테.
카이사만 뜨면 돼요.
최고의 방어는
갈리오 못 쓸 것 같다. 슥싹 슥싹 사도전 사시계. 끊겨 요네야. 피오라. 카이사는 신인가? 카이사는 신이다. <laughs> 개사기 챔피언. 아, 개띠껍네 카이사. <laughs> 날파리 어떻게 잡음?
성공이야! 우리가 넘어뜨렸어!
언제든 준비돼 있어.
서두를 것 없소.
얘 할퀴어버리자!
얘 먹죠. 피오라 먹어요. 탐켄치. 아, 님들 피 사로 우승하는 게 간지예요. 카이사만 뜨면 우승이에요.
난 여기.
무대가 날 기다린다.
우르곳 hi. 어, 잠깐만. 아니지? 우르곳을 잡았는데 어, 카이사 개버그. 카이사가 다 했죠.
언제든 준비돼 있어.
명을 따르겠어요.
힘이 넘치는군.
아, 이젠 이기지. 나 요네야. 나 도전자야. 이젠 이기지. 어? 아, 이기지. 기다려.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상대 포온에까지 최강 value인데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라인카이사 합시다.
명을 따르겠어요. 폭풍이 다가오네요.
요네가 사이드에 있어서 갈리오궁 피하는 게 중요했습니다.
지지.
성공이야! 우리가 넘어뜨렸어!